집이 이렇게 있으면 대문이 있죠. 대문에 여기에 주소가 있었어요. 번호가 세로로 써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어떻게 번호가 세로로 써져 있었어요. 번호가 세로로 써져 있었어요. 이해하시겠죠? 농아인분들 입장에서는 번호가 세로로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소인 거죠. 이거는 날짜예요. 그래서 이수화와 이수화는 다른 수화예요. 아시겠죠? 자, 앞으로 숫자를 세는 건 뭐예요? 평수죠.
평수.
평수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예. 그럼 이제 다 됐어요. 집이 몇 평이에요? 이러면 몇 평이에요? 근데 요즘엔 몇 평으로 안 해요. 평방미터.
맞아요.
그러면 이 집은 몇 평방미터여서 어떻게 합니까?
190, 30.
평방미터? 이렇게 될까요? 평방미터? 예.
넓이.
아시겠죠? 이 넓이가 몇이냐고. 이렇게 안 돌리고요. 손에 펴서 펼칩니다. 예, 펼쳐요. 네, 펼쳐요. 용화분들 이렇게 하시는 분, 이렇게 하시는 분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펼칩니다. 이렇게. 네, 하시고, 예, 하고, 집이 넓이가 몇이야? 물어보면 지금 평방미터. 그래서 뭐 대지 면적이 얼마니, 뭐 공유 면적이 얼마니, 뭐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예전에 다 평으로 했는데 이젠 그렇게 안 하시고 면적 몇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공간을 얘기하실 거면 공간 하시고 몇이라고 하시든가 가로 세로 몇 하시면 평방미터가 돼요. 예, 그럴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단어들은. 그래서 주소 내립니다. 날짜 접습니다. 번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몇 가지 위에서 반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여러번 위에서 아래로 평은 앞에서 뒤에서 앞으로 밀고 나가는 거예요. 수어가 다 틀립니다. 아시겠죠? 그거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달력이라서 어떻게 쓸까요? 달력 이렇게 쓰죠. 달력, 그죠? 네, 달력 이렇게 씁니다. 또는 달력 옛날에 썼던 대로 일력 있죠. 일력. 일력 어떻게 씁니까? 하고요. 일력입니다. 또 농아인분 이렇게 쓰시는 분들 있어요. 탁상 달력 같은 경우에는 넘기죠. 네, 넘겨요. 이렇게. 달력. 예를 들면, 야! 그러면은, 야, 달력 넘겨, 이 말이에요. 예. 저거, 넘겨. 예, 넘겨. 이 표현을 쓰죠. 도대체 이게 몇 번째냐고! 몇 번째 이상을 가르쳐드렸더니 이제 이거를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동화분들이 도대체 이게 몇 번째냐고! 이것도 쓰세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과장해서 쓰세요, 농아인분들이. 농아인분들이 약간 뻥치시잖아요. 과장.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뭐예요? 예, 항상. 예, 그죠? 항상 해요, 과장. 제가 보기에는 이 농아들이에요, 다. <laughs> 보면. 도대체 이게 몇 번이냐고요. 예. 너 나한테만 시켜. 너 되게, 이게 몇 번째 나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 뭐예요? 내가 항상 했다고. 그죠. 쓰는 거죠. 다음에 살다 생활하다. 아까 여기 나왔는데, 사세요 했는데, 그럼 이건 뭘로 써야 되나? 고민되시죠, 막. 살다 생활하다 지내다 어떻게 하세요? 네. 살다 생활하다. 자, 이 수화는요, 요게 뭐예요?
날.
날이죠. 이게 왜 날이에요?
해.
해죠, 해. 해, 날, 해. 그죠? 해. 한자로 쓴다고 해요. 네, 해. 근데 제가 느낌에는요, 농아인분들 당시 한자를 아셨을까요?
아니요.
일반 서민들도 몰랐어요. 서민들도 몰랐어요. 그 한자에 대해서 사대부 집안에서는 한자를 배웠지, 일반인들이 한자를 아는 거는 무슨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공부한 사람들 아닌 이상 이 사람들 한자를 몰랐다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거예요.
네.
아시겠죠? 이거예요. 얘가 둥 뜬 거예요. 왜? 아침이라는 수화가요, 이렇게 써요. 얘 자체가 이거죠. 뭐 산에서 해가 내 눈 앞으로 뚱 뜬 거. 이게 아침. 내 눈앞에 해가 보여야 아침인 거예요. 그래서 없었던 해가 내 눈앞으로 왔어요. 이게 아침인 거예요. 근데 이걸 이렇게 안 쓰죠. 농아들 불편하니까. 동그란 거 생각하시고 이렇게 쓰는 거죠. 왜? 점심이라는 수가 없었거든요.
농아인분들한테는 이거하고 이거밖에 없었어요. 네, 이렇게 나갔다가 얘가 뒤로 안 넘어가죠. 그래서 없다가 내려가요. 서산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서 봤을 때 해가 붕 떠고 내려가고 이거만 있는 거죠. 아침, 점심, 저녁 이 개념이 없는 거예요. 혹은 이게 이 수화가 아니라 이렇게 있다가 얘가 끼우는 거죠. 아침에 떴다가 얘가 뿅 기운 거예요. 그 느낌이 농아인한테는 아침하고 저녁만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이 수화 자체는 한자를 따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자를 사용하지 않았던 시절에 아침이란 단어, 해라는 단어는 분명히 이거로 썼다라는 거죠. 예, 저의 연구한 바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때 분들 만나봐야지 알지 뭐 제가, 그죠? 예. 하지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해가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래서 뭐가 돼요? 생활이 되는 거예요. 예. 이해하시겠죠? 해가 뜨고 지고 뜨고 지고 이게 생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의 흐름의 경과를 나타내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가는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서 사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무슨 말일까요? 어디서 사세요? 위에 나왔잖아요. 어디서 사세요? 그죠? 그럼 뭐예요?
집이 어디냐는 거죠.
집이 어디냐는 의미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어떻게 생활하세요는요?
사는 곳은 어떻게, 집이 어떤,
어떻게 생활하세요?
뭐 하면서 지금 사냐고, 뭐 먹고 사냐고.
그렇죠. 그 농아인분들이 어떻게 사세요? 어디서가 아니라 어떻게 사세요?
음,
이렇게 물어볼 때는요. 살아 방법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뭐 먹고 사냐죠? 즉 뭐예요?
일이 뭐냐고.
뭐예요?
음,
돈 벌어보 또는 일 뭐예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생활하세요? 일이 뭐야? 일이 뭐야? 또는 돈 벌어가 뭐야? 너 돈 버는 주수단이 뭐니? 이렇게 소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기서 대놓고 어떻게 생활하세요? 이러면 농어분들이 젊은 친구들은 알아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농아분들은 아니다. 구체적인 표현. 일 뭐? 일 뭐? 어떻게 생활하세요? 일 뭐? 그랬는데 이 친구가 이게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겠죠. <laughs> 혹은 공부, 학교 다녀. 그죠? 어떻게 생활하세요? 그래서 일이 없어요. 하지만 지금 취업 준비생이에요. 그러면 일 찾아. 이거 자체가 어떻게 생활하세요? 그 사람의 삶의 패턴이 요즘 어떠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수업 표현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9시여서.
다음 거를 조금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시고 아, 어떤 표현들이 좋을 수도 있겠다 이런 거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시험을 봐요. 한 달이 끝나면 시험을 봅니다. 한 달이 끝나면 시험을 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나와 있는 이 표현들을 가지고 문장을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과제를 내주던가 아니면 필기를 쓸 수 있는 시험을 내주던가 하여튼 뭔가를 골머리를 짜서 제가 시험을 준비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테스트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런 패턴도 있을 수 있어요. 수화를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기로 써요. 그런 다음에 그 필기 쓴 거를 보고 수화를 다시 하시는 거. 이런 식으로 다시 점사하시는 거, 예, 이런 표현들, 뭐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수화를 좀 습득하는 과정들을 좀 봐주세요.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